자, 이제 접선의 길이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얘도 별로 안 어려울 거야. 자, 봅시다. 점 P 3,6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의 접점을 Q라고 할 때, 자, 원위의 점이 아닌 것 같아. 여기에서 여기에다 그은 접선의 접점을 Q라고 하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접점이 나왔다는 얘기는 원 밖에서 원에다 그었다는 얘기겠죠. 자, 이래 그리는 게 편할 거야. 자, 여기에다 P 잡고 3,6을 적어. 그래 놓고 어떡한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접한 원을 그려버려. 맞지? 이러면 좀 훨씬 편하겠죠? 자, 이 상황에서 중심이 얼마입니까? 중심이 1,2고 얘의 radius가 얼마다? 3이네요. 자, 접점을 Q라고 한대. 자, 접점을 Q라고 하자. 그때 뭘 구하라? PQ의 길이 구하시오. 그러니까 얘를 구하라는 얘기야, 얘들아. 맞습니까? 그럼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아주 쉬운데, 무조건 일단은 접점을 기준으로 중심에서 선을 그어버려. 그럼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 이 접선하고 이 반지름은 수직으로 만나겠죠. 거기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선을 그어버려. 짝살나잖아. 이해 갔어요? 뭐 나온다? 직각삼각형 나오니까 게임은 끝이 났다고 보는 거야. 자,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3이지. 이 길이야 이제 개꿀이지. 이 중심의 좌표를 쌤이 뭐라고 할까? 뭐 t라고 잡을까요? 하면 결국에 뭐냐면 선분 PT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 거리 이용하는 공식 쓰면 되잖아. 루트 뭡니까? X좌표의 차의 제곱 더하기 Y좌표의 차의 제곱, 요렇게 되겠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루트 20 나오네요. 얘가 뭐다? 루트 20이 나온다고. 자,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쓰자. 빗변의 제곱은 얘지. 빗변의 제곱하면 20 되겠죠. 어떻다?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는 거야. 그럼 x제곱은 11이니까 x는 어떻게? 뿔마 루트 11인데 변의 길이는 양수겠지. 루트 11 몇 번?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